내려온다 했는데 사십 일 고작인데도 불구하고 더딤을 보고 안 내려온다 그냥 그러니까 그냥 결정을 내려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서는 자기들 마음대로 원하는 그런 상상의 그 하나님 여호와 이걸 이미지를 구상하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만들어내서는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, 그 왜 자기들이 원하는 신은 이런 신이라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신은 이런 신을 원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신이 우리는 또 필요하고 또 내가 원하는 거지, 나에게 이렇게 뭐 복을 주지 않는, 나에게 무슨 행복을 주지 않는 건 신이 필요 없다는 거. 지금 그걸 드러낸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 신을 또 원하고 그리고 이 신을 만들어내놓고는 그 여호와 하나님 이름만 부르는 거예요 지금. 그리고서는 막 그 앞에서 또 이렇게 막 뛰노르고 잔치를 빼, 말 그대로 바꿔치기를 했다는 거예요. 바꿔치기. 실제 하나님은 그들이 죽어 마땅한, 이들도 똑같지 않습니까? 지금 하는 모습 보세요. 지금 강박하고 또 지옥 가도 마땅한. 그런데 이렇게 긍휼을 입혀서 불러낸 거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너희들은 긍휼로 살아났고, 그 살아난 이유는 유월절 어린 양의 이 피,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증거케 하기 위해서, 이 구약 때문에 이 성막에 그리고 이 안식 이를 증거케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불러내고 너희들을 이렇게 지금 현재 하나님 아들들로 만들어가는 이런 상황을 지금 이걸 알게끔 하게 했단 말입니다. 그러나 이들은 그거를 은혜와 그 긍휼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그저 이렇게 나를 위한, 나를 기쁘게 해줘야 되고 이런, 이런 걸 생각하는. 그럼 우리는 뭐 그리 안 합니다. 그, 그게 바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란 말입니다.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살지 말자. 우리는 하나님 잘 섬기자. 이래서 이들은 이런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이들은 안 섬겼단 말입니다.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기쁘게 해드리자. 이들이 어떻게 되냐, 예수님을 오셨을 때 예수님을 죽였단 말입니다. 말 그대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는 땅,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이 눈에 보이는 걸 우리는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 그 우상 숭배자다 이런 마음으로. 그래서 우리는 긍휼을 입고 그 은혜와 그, 그 사랑 속에서, 그래서 그 죄인으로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그 은혜를 입은 그걸 알고 그저 예수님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자랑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.
아멘.
그게 지금 오늘 말씀 속에 숨어있는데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